스승이 제자들을 이끄는 단계, 스승에게 귀의함. 구체적인 가르침으로 어떻게 제자들을 이끄느냐의 순서는 두 가지로 나뉜다. 도의 근본인 선지식에 의지하는 방법과 그에 의지하여 어떠한 마음으로 닦느냐 하는 순서이다. 선지식에 의지하는 방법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 올바로 법을 이해하도록 풀어서 설명하는 것과 계율을 받아 지니는 규칙을 총괄적으로 강설하는 것이다. 섭결정 심장에서 좋은 태생이 안주한 사람들은 이름 높은 선지식에게 의지해야 한다라고 말하였다. 또 모든 가르침을 총괄하는 관건은 선지식을 떠나지 않는 것이다 라고 했다. 제자들에게 상속함에 있어서 한 가지 이상의 공덕을 짓고 한 가지 이상의 허물을 없애는 모든 상서로운 행복과 이익의 근원은 올바른 선지식에서 비롯되기에 스승에 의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보살장경은 이렇게 말한다. 보살이 일체의 행을 얻어 갖춘다는 것과 모든 바라밀, 지인, 삼매, 신통, 다라니, 변제, 회향, 발원, 부처님의 모든 법을 얻어 갖춘다는 것은 스승에 의존하여 스승에게서 생겨 스승이 키우시며 스승에 의지하는 것임을 이해해야 한다. 선지식에 의지하는 방법에는 6가지가 있다. 의지하는 선지식의 성상이요, 의지하는 제자의 성상이요, 제자가 스승에게 어떻게 의지하는가 하는 방법이요, 의지한 후에 생기는 이득이며 의지하지 않아 생긴 과환이고, 그런 모든 것을 포괄한 것이다. 불경과 주석서에서 각각의 승을 근거로 해서 설명을 하지만 여기에서는 삼사의 길을 단계적으로 인도하여 대승도로 이끌어가는 선지식을 일컫는다. 장엄 경론은 이렇게 말한다. 선지식은 조식, 조복, 적정, 근적정에 능하고 빼어난 덕으로 꾸준히 노력하여 경륜을 쌓고 깨달아 강설에 능하며 자비로운 모습으로 실증을 내지 않으니 이에 의지하는 것이다. 이는 10가지 법, 10법을 갖춘 선지식에게 제자가 의지해야 함을 말하는 것이다.
또 자기를 다스리지 못하고 남을 조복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남을 조복하고자 하는 스승은 자상속을 조복시켜야 한다. 어떻게 조복시킬 것인가? 함부로 마음대로 수행하여 체득한 공덕을 이름 짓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전체적인 부처님의 가르침에 부합되는 자상속의 조복 방법이 필요하다. 그것이 확실한 삼종보학이다. 조복이란 바로 계학이다. 별 해탈 계경에서 다음과 같이 말한다. 항상 힘을 다해 붙잡아도 마음은 말같이 날뛰니 잡기 어렵다. 거기에 맞는 날카로운 못이 붙은 재갈이 별 해탈계율 이것이로다. 분변교에서도 제자들의 가죽옷을 부드럽게 하는 것이 이것이다라고 했다. 적정이란 착한 행위와 악한 행위에 결부되는 것을 기억과 알아차림에 의지하여 마음 안에 적정하게 머무는 정학을 일깨우는 것이다. 근적정이란 마음을 적절하게 가라앉히는 것, 지에 의지하여 가장 바른 내용을 분석해 해악을 깨우는 것이다. 그러나 이 같은 삼학으로서 상속과 조복을 이룬 공덕만으로는 불충분하므로 경론의 공덕을 갖추어야 한다. 경론에 의한 공덕이란 삼장 등의 경전을 청문하여 갖추는 것이다. 선지식 뗀빠께서 말하기를 대승의 참스승이라면 강설할 때 깊이 이해하도록 해야 하고 수행해서 가르칠 때에는 어떤 이익이 생기며 직접적으로 의미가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가르쳐야 한다 라고 했다. 교증을 갖추었어도 제자보다 못하거나 동등해서도 안되고 덕이 필요하다. 친우서에서 이렇게 말한다. 열등한 이에게 의지하면 모든 사람이 쇠퇴하게 되고 비슷한 이에게 의지하면 변함없이 되고 최승자에 의지해야 성자를 얻나니 그러므로 자기보다 뛰어난 자를 의지하라. 계율과 적정 지혜를 갖춘 최승자에 의지하면 그 성자는 중요한 존재가 되리라. 푸충완은 성자들의 정기를 듣고 그분들을 나는 우러러 본다라고 말했다. 다시는 나는 라댕과 예승원, 근본불교의 장로들을 목표로 삼고 있다라고 말했다. 고상한 이들을 우러러 보아야 한다. 이처럼 가행육법이란 스스로 닦아 얻는 덕이며 나머지는 남을 섭수하여 이루는 덕이다. 이런 말이 있다. 즈부는 죄를 물로 씻지 않으며 중생의 고통을 손으로 없애지 않으니 스스로 깨달은 바를 남에게 옮기지 않고서 법성의 진리를 나타내어 해탈시키네. 남에게 바른 길을 보임으로써 섭수하는 것이지 억지로 남의 죄를 씻는 게 아니다. 사법에서는 말한다. 설법을 잘한다는 것은 인도하는 순서에 능란하고 의미를 사람들 마음속에 전해주는 방법을 잘 아는 것이다. 연민이란 법을 설하는 동기가 청정하여 공양과 공경을 바라지 않고 자비심을 일으켜 법을 설하는 것이다. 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있다. 리모의 아들은 그것이 얼마이든 법을 설할 때는 훌륭하오라는 단 한마디의 말도 자기가 받으려 하지 않았소. 중생은 고통이 없는 자가 없다는 말을 명심해서 기억해야 하오 라고 했다. 정진이란 이웃을 위하여 견고한 원을 실천하는 것이다. 싫증을 극복한다는 것은 거듭 강설에도 피곤을 느끼지 않고 강설의 어려움을 참아내는 것이다. 제자의 입장에서 이야기한다면 제자는 스승이 좋아하는 것을 수행하고 싫어하는 것을 버리려고 애써야 한다. 좋아하는 것을 수행한다는 것은 세 가지다. 재물을 바치고 몸과 말로 섬기고 가르침대로 수행하는 것이다. 가까이함의 이득이란 부처의 지위에 가까워지게 되고 재불이 즐겨하고 선지식과 멀어지지 않아 악취에 떨어지지 않게 되고 악업과 번뇌가 힘쓰기 어렵게 되고 보살행을 어기지 않게 되고 보살행을 기억하고 갖추게 되니 공덕 자량이 성장하게 되어 현재와 구경의 목표를 완성하게 되는 것이다. 스승을 섬기기 때문에 생각과 과행은 선업을 가져와 자리 이탈을 행하여 자량도 원만케 된다. 그래서 화엄경에서 이렇게 말했다. 선지식이 바르게 섭수하는 여러 보살들은 악취에 떨어지지 않는다. 선지식이 생각하는 여러 보살들은 배운 것을 어기지 않으며 선지식이 보호하는 보살들은 참으로 출세간할 수 있는 성자이다. 선지식을 받들어 섬기는 여러 보살들은 모든 행을 잊지 않고 행하며 선지식이 완전히 지키는 여러 보살들은 죄업과 번뇌가 힘쓰기 어렵게 된다. 선지식을 가까이 하지 않아 생기는 허물이란 선지식으로 모시며 의지하는 법식에서 벗어나면 금생에 질병과 마군이 끼치는 해를 입게 되고 내세에는 악취에 떨어져 무량세월 동안 고통을 겪게 된다.
목표를 겨우 한두 차례 수련하는 것으로는 도달할 수 없다. 진심으로 법을 행하려 한다면 인도해주는 선지식에 의지해야 한다. 선지식에 의지하는 법은 매우 중요하다. 우리는 번뇌가 극심해서 흔히 스승에 의지하는 도리를 모르며 안다고 해도 실천하지 않고 법을 많이 들은 자들도 오히려 스승에 의지하지 않는다. 그래서 무량한 죄가 생기는데도 참회하고 계를 지키는 등의 마음을 지니기 어려우니 이익과 허물 등을 알아차리고 거듭 생각해야 한다. 스승에게 의지해온 규칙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 사람들은 참회하고 금기하는 마음을 내어야 한다. 자기 자신을 법의 그릇이 되도록 하기 위해 수행해야 한다. 선지식의 원만한 법상을 생각하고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 섭수해 주실 스승을 얻도록 자량을 쌓고 소원을 세워야 한다. 이렇게 한다면 의지력이 훌륭한 상제불자나 선지식을 찾는데 싫증을 내지 않았던 선제 동자처럼 될 것이다. 수행의 규칙. 수행의 규칙은 두 가지로 나뉜다. 실제로 수행 정진하는 것과 이에 대한 사견을 물리치는 것이다. 실제로 정진하는 것에는 두 가지가 있다. 정좌에 관한 것과 수행할 때 어떻게 하는가로 가행법에는 6개의 항목이 있다. 이것은 세링파의 전기에 언급한 것처럼 거처를 깨끗이 청소하며 신구이의 귀의물을 장엄히 모시고 공양구를 바르게 잘 정돈하여 차려놓고 있는 것이다. 그 다음 성문지에서는 혼침의 장애에서 마음을 맑힐 때는 이리저리 경행을 해야 한다. 이 밖에 탐욕, 욕망 등 여러 장애 속에서 마음을 다스릴 때는 결가부좌로 앉아야 한다 라고 말하였다. 편안한 자리에서 몸을 단정히 세우고 반가부좌, 결가부좌를 할 수도 있다. 이런 자세로 앉아 귀의와 발심이 상속과 분명히 합쳐지도록 한다. 눈앞에 오공의 광행파와 심견파를 전승한 존사들과 무량의 제불보살, 성문영가 고법신 등이 계시는 것으로 생각하여 자량목전이 있음을 관상하라. 그리고 자기 상속에 도가 생기게 하는 수년의 자량을 모아 역연의 장애를 제거해야 하지만 이를 도와주는 인연이 없다면 노력해도 안 된다. 그러므로 자량을 쌓고 참회하기 위하여 칠지로 정화하기 위한 수행을 하라.
여기에 예경지에 있어서 신구의 산문을 총괄하는 예배란 모든 것이라고 하는 게송이 있는데, 이는 한 방향의 세계나 한때의 부처만을 반연할 것이 아니라 시방세계와 과거에 오셨고 미래에 오시고 지금 오신 모든 부처를 믿고 의지하면서 다른 곳을 이리저리 따르는 것이 아닌 지극한 마음으로 산문을 공경함으로 예경해야 한다는 것이다. 산문 각각의 예경 중에서 몸으로 하는 예경이란 보현행원이라는 게송의 그 구절이 있으니, 즉 시방세계와 삼세에 계신 모든 부처를 마음 경계에 진실한 모습으로 떠올리는 반연으로 자기 몸을 불국토의 먼지수같이 변화시켜 예경하는 것이다. 여기에는 또 마음의 예경이 있고 말의 예경이 있다. 이후에는 공양지, 공양을 올린다는 것이 있고 참회지, 참회하는 참회지가 있고 다른 사람의 좋아지는 것을 기뻐하는 수의지가 있고 법륜을 굴리도록 선지식에게 청하는 청전법륜지가 있고 부처가 세상에 머물기를 기도하는 소청주세지가 있고 또 모든 공덕을 회향하는 회향지가 있고 그렇다. 잘못된 수행법의 교정, 수행 방법에 대한 잘못된 견해를 타파하는 것이다. 불경, 주석 등 경전의 가르침에 마음이 쏠리지 않는 사람들은 도를 닦을 때에 경을 거듭 관찰할 필요가 없이 가라앉히는 수행, 지수행만을 해야 하며 지혜로서 거듭 관찰하는 것은 문사할 때나 필요한 것이고 온갖 분별은 표상에 집착하게 되므로 성불하는 데 장애가 된다라고 말한다. 이것은 수행의 요의를 모르는 말이다. 장엄 경론에서 말한다. 먼저 청문에 의지하여 이치에 맞게 생각을 한다. 그런데 익숙해지면 진의와 경에 대한 지혜가 생긴다라고 하였다. 들어서 생긴 진의는 생각의 지혜로서 이치에 맞게 마음에 작용한다. 진의가 실제로 깨닫는 수행에서 이루어진다고 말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뭘 수행하든지 우선 남에게 들어야 하고 남의 도움으로 바른 이해를 가져가야 한다. 그런 다음에 요의를 경전의 가르침에 대한 바른 이해로서 사유하고 자력으로 결정지어야 한다. 이렇게 문사에 의해 결정을 짓고 의심에서 벗어나 거듭하여 익숙하게 하는 것을 닦을 수자, 수라고 한다.
그러므로 거듭하는 분석적 수행과 관찰을 멈추고 가라앉히는 수행 두 가지 모두가 필요한 것이다. 분석적인 수행과 가라앉히는 수행이 다 필요한 것이다. 청문에 의한 지혜를 이루려면 청문이 먼저 들어야 되고 사유에 의한 지혜를 이루려면 생각을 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수행에 의한 해를 이루려 한다면 닦음이 앞서야 한다. 많이 들은 만큼 해도 많이 생기고 해가 많은 만큼 사유도 많다. 수행하는 데 있어 문사가 듣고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러 경에서 말하고 있다. 문사에 의해 결정한다는 것은 수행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밖의 지식의 범위를 늘리는 정도이며 수행한다면서 이것과 관련이 없는 다른 것을 수행한다면 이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러므로 듣고 생각하는 문사의 지혜로 결정한 그 자체를 수행하는 것이 비록 수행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도 수행과 뭐가 다르겠는가? 어긋난다면 초선의 자리를 얻지 못한 범부는 전혀 수행할 수 없게 된다. 수, 닦음이라는 것은 바라밀다 성문에서 분명히 수행한다는 것은 그 뜻이 그의 일부분이 되게 하거나 그의 일로 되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한 대로 이해해야 한다. 믿음을 닦고 사물의 양심과 보리심, 무상고를 수행한다고 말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거듭 분석하여 수호하고 닦아야 함을 중시해야 한다. 끝이 없는 것이다. 모든 분별은 상에 대한 집착이라 하여 성불하는 데 장애로 보고 관찰의 수행 모두를 포기하는 그런 분별은 아주 잘못된 것이다. 불교 경전을 공경하는 데 장애가 생기는 것도 이런 전도된 분별에 의한 것이다. 도를 닦는 것에는 분석에 의한 수행 관수와 분석하지 않고 가라앉히는 수행 지수 두 가지가 있다. 어떤 것이 관수이며 어떻게 하는 것이 지수인가를 말하고자 한다. 선지식의 믿음을 수행하고 뜻이 크고 얻기 어려운 가만을 명상하며 죽음과 무상, 인과응보, 윤회의 과환, 보리심을 수행하는 데에는 분석적 수행이 꼭 필요하다.
만일 마음이 한 대상에 머물지 못한다면 이 마음을 자기 원하는 대로 하나의 소현에 둘 수 있게 하기 위해 지를 수행해야 하는데, 이때 거듭하여 분석하게 되어 마음이 머무는 곳이 생기지 않는다면 지수를 해야 한다. 이런 걸 모르고 학자와 같은 지혜로운 자는 분석적 수행만을 해야 한다고, 수행만 하는 단행자는 수행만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 이 말도 잘못된 것이다. 모두가 이 둘을 다 닦아야 한다. 지혜로운 자라도 지수행을 해야 되고 참선 수행자도 선지식에 대한 강렬한 믿음을 수행해야 하기 때문이다. 이 두 가지 수행 방법에 대해서는 경장과 밀장 등 두 가르침에서 관찰의 방법으로 수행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다. 만약 분석적인 수행을 하지 않거나 너무 적게 수행하면 도의 명근과 무구의 지혜가 생겨날 수 없고 지혜가 생겨도 증장하지 않는다. 도를 닦는데 진도가 없게 될 것이다. 수행의 여유와 기회. 이제는 앞에서 언급한 대로 선지식의 도리에 의지하는 제자를 스승이 어떻게 인도해야 하느냐의 단계를 강설해야 한다. 의지에서 수심을 어떻게 하느냐의 단계는 두 가지가 있다. 첫째, 인간의 몸받은 것의 중요성을 알게 권고하는 것이고, 둘째, 중요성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도리이다. 이것을 얻는 것은 세 가지로 나뉜다. 가만을 인식하는 것이고, 그 중대한 의의를 사유하는 것이고, 얻기 힘들다는 것을 사유함이다. 가만을 인식하는 것은 두 가지로 나눈다. 한가와 원만이다. 한가에 대해 섭공덕보에서는 개로서 축생의 각종 재촉하는 성질과 팔무가를 없애면 그것으로 유가를 얻는다라고 하였다. 팔무가를 떠나는 것이 유가라는 말이다. 원만은 자원만과 타원만으로 나뉜다. 자원만이란 다섯 가지로 사람으로 태어나고 중앙에서 태어나고 재근을 다 갖추고 무간업을 짓지 않고 의지처를 믿는 것 등이다. 중앙에서 태어난다는 것은 사부대중이 있는 곳에 태어난다는 것이다. 무간업을 짓지 않는다는 것은 무간죄를 짓지 않았다는 것이다. 의지처를 믿는다는 것은 세간과 출세간의 선법이 생겨나는 곳에서 유를 믿는다는 것이다. 타원만 다섯 가지란 부처가 오셨고 정법을 설하며 불법이 머물고 그것을 믿으며 남을 위해 자비를 행하는 것이다.
가만의 중요한 의의를 사유하는 것이란 구경의 안락을 얻기 위해서 법을 청정하게 수습하지 않으면 그것은 죽기 전까지의 안락을 얻을 뿐인 바 괴로움을 여의기 위한 노력은 짐승에게도 있는 것이므로 선취에 태어났다고 해도 짐승과 똑같다. 얻기 힘든 것을 생각하는 것은 이와 같은 가신이란 사교에서 다음과 같이 말한 것과 같다. 악취에서 죽었다가 악취로 태어남은 대지의 흙이고 선취에 태어남은 손톱 위에 모아둔 흙과 같도다. 두 선취에서 죽었다가 악취에 태어남은 대지의 흙과 같고 그곳에서 선취로 태어남은 손톱 위의 흙과 같다. 그러므로 선취나 악취 두 곳에서 다 얻기 어려운 것이다. 이처럼 얻기 어려운 것은 무엇 때문일까? 사백송에서 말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른 품이 아닌 것을 온전히 지녀 각각의 중생들 대다수가 악취로 나가는구나 라고 말했던 것이다. 선취인 등은 거의 그릇된 품과 십불선법 등에 이끌려 많은 이가 악취로 가기 때문이다. 그리고 보살에 대하여 분노의 마음을 품는 것으로 인하여 매 찰나마다 아비지옥에 들어가야 하며 전생에 쌓아놓은 악업의 과보가 아직 생겨나지 않았고 대치로도 그것을 제어하지 못한다. 많은 자기 상속에 의해 악취의 인을 정화하고 새로 만든 문을 보호할 수 있다면 선취로 다시 나겠지만 그렇게 할 수 있는 자는 적다. 그렇게 하지 않고 악취로 들어가 악취에 떨어지면 선을 닦지 못해 악을 계속해서 저지르게 되는데 많은 겁을 거치면서도 선취라는 이름을 듣지 못할 것이다. 그러므로 선취란 어려운 일이다. 사람의 세 가지 유형, 심요를 어떻게 취하느냐 하는 데는 두 가지가 있다. 도의 총체적 확립을 위한 올바른 견해와 이에 대한 요해를 위한 구체적인 방법이다. 도의 총체적 확립을 위한 올바른 견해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삼사도 안에 모든 불경의 이치가 포괄되어 있음과 둘째는 삼사도에서 차례로 인도하는 이유를 설명함이다. 부처님은 처음에 마음을 내고 중간에 자량을 쌓았고 나중에 원만한 정각을 이루었는데 모든 중생에게 이익을 주기 위한 것이었다.
설하는 모든 불법은 중생을 위해 행한 것이다. 그런즉 이루려는 중생의 이익은 두 가지로서 현재의 원만한 복된 과보와 구경의 안락이다. 따라서 지금 여기서는 원만한 복보를 이루는 것으로부터 시작한다. 강설하려고 하는 모든 것은 구체적으로 아사에 혹은 하사와 일반적인 법류에 포괄되어 있다. 영구한 안락에는 두 가지가 있다. 윤회에서 벗어난 해탈과 전지전능 지위를 얻는 것이다. 이에 성문승과 연각승으로부터 시작하여 강설한 모든 법은 구체적으로 중사에 혹은 중사의 일반적인 법류 속에 포괄되어야 한다. 중사부란 제유를 혐오하기 때문에 자신이 삼류에서 벗어나는 해탈을 얻기 위해 자기 방편의 길을 계정의 사막에 적용하는 수행을 한다. 삼사부의 도문에 따라 순차적으로 인도하는 인상의 가르침은 둘로 나뉜다. 삼사부의 도문에 의해서 인도하는 의의가 무엇인가와 이러한 단계로 인도하는 인상을 나타내 보입니다. 이렇게 삼사를 말했지만 상사도의 순서에는 다른 두 가지 길도 빠짐없이 포함되기에 이 두 가지는 대승도의 일부분 또는 지분이다.